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크레딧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장기 이평 라인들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달라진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어디서 재공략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까지 분석 의견 드릴 거니까요. 크레딧코인의 기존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저점일 때 미리미리 물량 확보해두고 이제 돌파 자리, 슈팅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크레딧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이제 저점인 코인들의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8월 5일 알파쿼크 코인의 타점을 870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우리 알파쿼크 코인 7월 폭락했었던 저점까지 무너지고 과대낙폭을 극복하는 상승 반전의 캔들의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는 4박 5일 동안 약 60% 정도의 수익으로 이제 귀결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점 자리 이중바닥 또 삼중바닥 부근까지 9월달 폭락이 나오면 또 저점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공략해야 되는지 종목 선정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과, 자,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까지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크레딧코인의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좀 가이드라인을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워낙 이제 1600원에서 워낙 크게 조정을 받아서 그냥 피보나치 되돌림 가지고 간략하게 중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립니다. 자, 위로 저항대는 777원짜리 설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돈 가격대를 과거에 거래량 터뜨리면서 상장빔 나왔다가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돌파하면서 폭등, 다시 그 자리를 이탈하면서 급락, 다시 그 자리를 저항받으면서 무너진 게 벌써 6월달, 7월달, 8월달 3개월 동안의 저항대기 때문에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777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2차 저항대 940원, 그리고 이제 940원짜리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크레딧코인의 상방 1200원까지 저항대 점검해 드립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장기 이평 라인대가 점점점 낮아지면서 우리 크레딧코인의 주가도 계속해서 저항받고 조정받고 또 저항대를 꺾이면서 조정받고 하다가 그 가격대를 지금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777, 다음 상방 945, 다음 상방 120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크레딧코인의 보유자분들은 777, 945, 1200 이렇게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 박스권 기간 조정 상단 돌파 전에 최대한 이제 박스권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 상단 자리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면 945 그리고 1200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크레딧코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저점 자리가 500원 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8월 중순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대략 555원 자리가 되니까, 자, 500원에서 550원 자리는 앞으로 크레딧코인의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15분 봉상 거래량 터트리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585원 정도 가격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현 시점 1차 지지선 585, 2차 지지선 555, 3차 지지선 500원짜리 반등하는 타점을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하자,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770원짜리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775, 945, 1200원까지 상방 크게 열려 있으니까 이번 9월달까지 조정시 물량 잘 확보하시고 저점에서부터 다시 수십에서 많게는 50에서 100% 폭등 수익 바닥에서 매수 타점 잘 추적해 가시고 진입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크레딧코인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저점에 잡았기 때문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50에서 100% 크게 수익을 노려보는 것뿐만 아니라 단타로 끊어서 20%씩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